그런 사람 향낭 최정희. 그를 생각하면 잔잔한 미소가 지어진다. 마음이 따뜻해서 때론 제 것을 챙기지 못할 때도 있지만 도움이 필요한 이를 그냥 지나치지 않는 사람. 다다르지 못할 큰 꿈을 꾸기보다는 자신과 사랑하는 이를 위해 오를 만한 목표를 가지며 오늘을 정직하게 살아내는 사람. 오늘의 자신을 뒤돌아볼 줄 알며 지구촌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어서 마음을 주고 소중한 나눔과 간절한 기도로 이웃을 축복하는 사람. 스쳐 지나가다가도 기품이 있어 뒤돌아 다시 보고 싶은 사람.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.